말씀드린 대로 인공지능 융합계열 졸업생 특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앞으로 미래에 2021년 미래 고등학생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 저는 테스카루 자율주행 사이버보안연구원 김경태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왜 모자를 쓰고 있을까요? 혹시 알 것 같은 사람 있나요?
복무요원으로 근무하고 계세요.
복무요원은 아니고요. 그 산업기능요원이라 그래가지고 그 군대를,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면서 군대를 같이 다니는 것처럼 인정을 해주는 그런 제도들이 있어요. 지금 그걸 하느라 그게 한 달은 무조건 훈련을 갔다 와야 된다 그래서 한 달 훈련을 갔다 오느라 머리가 밀려있는 상태입니다. 네. 자율주행 사이버 보안. 되게 어려운 말이죠. 뭐 하는 거지 대체? 자율주행 사이버 보안이 뭐지? 그거를 일단 간단하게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드릴게요. V2X라고 부르거든요. Vehicle to Everything. 차량과 차량, 차량과 사람, 차량과 신호등, 이런 각각의 인프라끼리 통신을 하는 걸 말해요. 이거의 보안을 연구하는 거거든요. 이걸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그게 왜 필요한지, 일단 이 V2X가 왜 필요한지 설명을 드릴게요. 테슬라 자동차 되게 유명하죠. 테슬라 자율주행 자동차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얘네는 오로지 자기의 이미지 센서를 가지고 카메라를 갖고 앞에 사람이 있는지 차량이 있는지 판단을 해요. 근데 만약에 V2X 통신이 보이게 되면 차량과 차량끼리 통신을 하고 인프라들끼리 통신을 하기 때문에 내 앞에 다른 차량들이 어떤 속도로 달리고 있는지, 지금 뭐 브레이크 상태인지, 뭐 기어는 몇인지, 유턴하고 있는지, SUV인지 세단인지, 뭐 지금 어느 각도로 회전하고 있는지 그런 세세한 정보들, 그러니까 이미지 센서로 알 수 없는 정보들까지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훨씬 더 자율주행이 쉬워지겠죠. 좋아지겠죠. 근데 만약에 그런 자율주행 통신에서 거짓말을 한다면 어떨까요? 고속도로 한가운데에 갑자기 차가 멈췄다고 거짓말을 해버리면? 차량 도로 가운데에 사람이 튀어나오지도 않았는데 튀어나왔다고, 그리고 사고가 났다고 거짓말한다면 엄청 위험하겠죠. 그래서 보안이 필요한 겁니다.
차량과 차량들끼리 믿을 수 있는 메시지를 통신하도록, 서로 믿을 수 있도록, 그리고 안전하게 통신하도록, 그런 부분을 지금 제가 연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기술이 이제 V2X 통신이라는 기술, 그리고 그 보안 규격이 2025년에는 필수로 차량에 적용을 해야 되거든요. 대한민국에 파는 모든 차량은 이 기술을 적용을 해야 됩니다. 모든 차량이 다 V2X 통신을 해야 돼요. 이처럼 지금 서울디지텍 고등학교의 졸업생들은 산업의 역군에서 이런 중요한 기술들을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거든요. 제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 제가 학교 다녔을 때 여러 가지 경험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2016년 제가 서울디지텍 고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서울디지텍 고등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전 솔직히 처음에는 너무 학교에서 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동아리도 되게 많고 뭘 해야 되는지 잘 몰랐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하다가 눈에 보이는 약간 3D 그래픽 이런 것도 재밌겠다 싶어서 그냥 해봤거든요. 근데 그런 걸 했는데 이제 선생님들께서 그러면은 요즘 VR이라는 게 뜨는데 VR 같은 거 한번 만들어보면 어떻냐. 그래서 뭐 간단하게 VR 여러 가지 콘텐츠를 만들다가 그 게임을 하나 만들어서 부산에 가가지고 정말 엄청나게 많은 학교들을 상대로 이렇게 저희가 만든 게임을 전시한 적이 있어요. 그런 것도 하고 뭐 학교 홍보를 시작하게 돼서 학교 홍보를 하는데 뭐 SNS를 활용하면 어떻냐, 뭐 이런 거 나중에 이력에 좋은 경험이 될 것 같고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 해서 그런 것들도 시작해 봤고요. 그리고 2017년 다음 연도에 넘어가서 3D 그래픽 그것보다 더 재밌는 것도 없을까, 더 신나는 거, 그리고 학과에 맞는 거 그런 걸 한번 찾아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SK 플래닛에서 공모전을 열거든요. 10대 그 고등학생 애들을 대상으로 공모전을 열어요. 그래서 그 공모전에 참여한 학교가 되게 많거든요. 100여 개의 학교가 넘어가고 진짜 경쟁률이 엄청 높아요. 그 공모전에 지원을 하게 됐어요. AR로 VR 해봤으니까 이제 AR도 한번 해봐야지 라는 느낌으로 AR로 뭐 교통 정보를 알려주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기획해서 기획서를 작성해서 그걸 작성할 때도 선생님들께서 진짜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뭐 이런 요소들은 뭐 이렇게 설명하는 게 좋고 말을 이렇게 쓰면 이해하기 힘드니까 뭐 두괄식으로 써라, 뭐 어떻게 써라. 그래서 그걸 작성해서 보냈더니 진짜 저희 학교 한 번도 그 공모전에 참여한 적이 없었거든요. 저희 학교 처음으로 공모전에 그 공모전에 참여했었는데 딱 어떻게 뽑혀가지고 막 서울대학교 가가지고 서울대 교수님들 앞에서 막 강연 그 뭐지? 발표도 하고 막 서울대 교수님들이 막 평가도 하고 피드백도 주시고 그리고 나서 통과를 했어요. 통과를 해서 본선에 올라왔고 본선에 올라와서 순천향대학교에서 또 이제 공모전에 참여한 학생들끼리 숙박을 하면서 한 달간 생활을 하면서 뭐 개발도 하고 그 순천향대학교와 그 서울대 다른 교수님들 와서 강의도 해주시고 그런 걸 받으면서 여러 가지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순천향대학교 있는 동안에도 선생님들이 오셔서 막 맛있는 것도 가끔 사주시고 막 하는 거 어려운 거 없는지 하나하나 캐치도 해주셨어요. 진짜 그 정도로 되게 섬세하게 친구들, 그러니까 후배들, 아니 학생들 되게 잘 챙겨주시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공모전이 끝나고 일본에 체험학습을 간 거예요. 가가지고 뭐 일본의 다양한 문화도 체험하고 일본의 뭐 지도박물관 이런 데 가가지고 막 일본에서는 어떻게 지도를 만드는지 한국과 일본의 지도를 만드는 방식의 차이는 뭔지 뭐 이런 것도 이제 배웠었거든요. 그리고 뭐 저도 괜찮은 후배들을 만나서 저희 학교가 선배랑 후배를 계속 연결을 해줘요. 그래서 선배랑 후배들끼리 멘토링을 해서 선배들이 갖고 있는 지식을 통해서 후배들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을 주거든요. 동아리들끼리도 하고 동아리를 넘어서도 해요. 그래서 저도 제가 2016년 때 입학했을 때 당시 선배들한테 멘토링을 받았던 것처럼 저도 후배들을 몇몇 챙겨서 멘토링을 진행했었고요. 그리고 2018년이 되고 이제 제가 3학년이 돼서 취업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왔어요. 그래서 뭐 포트폴리오나 면접 같은 거 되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면접 같은 것도 막 자세도 하나하나씩 캐치해 주시고 뭐 얘기하는 방식에 있어서 뭐 단점을 얘기하라고 진짜 단점을 얘기하면 안 된다. <laughs> 단점 같은, 아니 그러니까 장점 같은 단점을 말해줘야 된다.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진짜 대기업 막 면접 그런 거 교육해주는 사람들 강의하는 강사분들 막 불러가지고 저희 면접하는 거 다 하나하나씩 캐치해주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2018년도에도 또 SK 공모전에 갔어요. 그쪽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학교 너무 좋다고 이렇게까지 열심히 참여를 하고 또 선생님들도 이렇게 참여를 열심히 해주신 학교가 거의 없어서 SK 측에서 참여를 꼭 다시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해줘가지고 참여를 해서 또 통과를 해가지고 본선에 올라가서 여러 가지 했고요. 그리고 이때 이제 면접을 여러 가지 보러 다녔는데 마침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자율주행 사이버 보안 기업인 페스카로에 취업을 하게 돼서 네, 거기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병역특례를 받게 돼서 지금 이제 병역특례 2년 차고요. 이제 내년이면 끝납니다. 이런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사실 제가 지금 제가 원하는 기업에서 자율주행 사이버 보안이라는 되게 신기한 이제 앞으로 곧 적용될 기술들을 공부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 학교가 고등학교 특성화고잖아요. 뭐 특성화고가 뭐 졸업해봤자 어딜 가겠어라는 생각들이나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의외로 지금 돌아다녀 보면은 가끔 무서워요. 가끔 판교, 제가 판교에서 일하거든요. 판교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저희 학교를 졸업한 사람들이 몇몇 보여요. 그래가지고 저는 약간 좀 창피해서 제 머리 상태가 이러다 보니까 막 도망 다니거든요. 지금 제 회사 밑에 건물에도 후배들이 막 자율주행 관련된 기업에 막 들어왔다 그래가지고 밥 사달라 그럴까봐 <laughs> 막 도망 다녀요. <laughs> 밥 사주기 싫어서 대충 이 정도 이야기로 끝내고요. 아무튼 저희 학교 학생들은 졸업하면 되게 멋진 기업에서 이렇게 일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이 있어서요. 네. 엔비디아라고 하는 그래픽 카드 판매하는 회사에서 만든 거거든요.
I am an explorer, searching for the origins of our universe and charting a safer path to other worlds. I am a helper, moving us forward one step at a time and giving voice to every emotion.
I love you. I love you.
I am a healer, modeling the future of medicine and finding a needle in a haystack when every second counts. I am a visionary, uncovering masterpieces lost to the ages and finding new adventures in a galaxy far, far away. I am a builder, Driving perfection in everything we create. I am even the narrator of the story you are watching. And the composer of the music. And when the world faces its greatest challenge, I give us the power to take it on together. I am AI.
되게 멋진 영상이죠. AI가 지금 21세기에 특히 코로나 상황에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영상 또 나오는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뜬금없이 갑자기 이 영상을 왜 보여드렸을까요? 그 영상들을 보면은, 그러니까 이 영상들을 통해서 저는 대답을 하고 싶었어요. 저희 학교가 예술을 되게 중요시하고, 막 봉사정신 이런 거 이야기하고, 글로벌리즘, 뭐 창의성 이런 거 되게 강조하잖아요. 그걸 강조하는 이유가 전 이 영상에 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과연 저희가 이걸 못할까요? 방금 나왔던 영상들의 것들을 못할까요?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우리 학교가 그래왔고, 뭐 네덜란드를 가고 여러 가지 게임잼 초청을 받고 이랬던 것처럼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 인공지능 융합 계열이 배우고 나아갈 미래들이 지금 현실에 오고 있고, 그게 곧 이제 지금 배우는 것들이 아마도 2025년이나 2030년쯤에는 마치 저희가 지금 스마트폰을 당연하게 쓰는 것처럼 곧 다가올 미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 미래를 준비하는 학교가 우리 서울디지텍고등학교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디지털 테크놀로지로 AI 혹은 게임, VR 콘텐츠, 뭐 빅데이터로 앞으로 다가올 미래들, 그리고 자신의 미래를 꿈꿀 수 있기를 기원하는 차원에서 이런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네. 질문은 이제 나중에 질문한다고 하셨을 때 학교에 대한 질문뿐만 아니라 저희에 대한 질문 있으면 답변해 드릴 수 있거든요. 아무튼 그 페스카로 그리고 2016년에 입학해서 2019년에 졸업한 김경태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